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세 번째 첨단과학과 질병치료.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건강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과학적 건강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뭐 결론적으로 살 안 찌려면은 섭취량과 소비량 우리가 똑같이 균형을 맞춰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뭐 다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이러한 질병들에 걸렸을 때 우리가 어떻게 치료를 하고 진단을 받게 되는지 그래서 이제 한번 알아보시고 총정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천연 및 합성의약품. 자, 우리 약의 시대가 왔죠. 정말 약국에 가면 셀 수 없이 많은 약품들이 있어요. 대부분 화학약품들이죠. 자, 그러나 우리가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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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00년대까지도 아니지만 1900년대 초로 가면은 이런 의약품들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병에 걸리면 그대로 그냥 무당이나 굿을 하다가 죽거나 아니면은 이상한 약초 같은 걸 먹게 된다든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 한의학이 발달해서 약초를 많이 썼었죠. 뭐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듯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천연의약품이라고 합니다. 자, 자연에서 얻은 물질을 그대로 사용하거나 간단한 가공을 거쳐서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천연의약품이라고 해요. 우리 뭐 여러분 잘 건강관리로 드시는 인삼, 그 다음에 우리 버드나무가 인디언들이 그 옛날에 이제 그 누구지? 서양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을 처음 점령했을 때 두통이나 고통이 있을 때 인디안들이 버드나무 껍질을 질겅질겅 씹는 거를 봤대요. 그래서 그랬더니 실제로 약간 시큼한 맛이 나면서 싹 그 통증이 가라앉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의사가 버드나무 껍질에 그런 통증을 가라앉히는 성분이 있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버드나무의 살리실산이라는 성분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요즘에 키나나무 같은 퀴닌이라고 하는 그 항암 재료로 많이 쓰이는 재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카인의 재료가 되는 코카나무, 이거는 강력한 진통제이고요. 여러분 마약 종류로 이제 분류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사용하진 않지만요. 우리 진짜 남미에서는 이 코카나무 잎을 이렇게 씹는 그런 습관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건 우리 진통제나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하는데 이런 천연 의약품들이 있어요. 자, 20세기, 19세기 말에 들어서 사람들이 합성 의약품으로 천연 재료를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효과도 상당히 좋을 뿐더러 가격도 내리고, 그리고 천연 의약품에서 나타나는 부작용도 줄일 수 있어서 지금은 합성 의약품들을 많이 사용하죠. 대부분 천연 재료를 응용해서 그 성분을 화학적으로 합성해가지고 만들어져요. 그게 아스피린입니다. 아스피린의 성분은 아세트살리실산이라 그래서 사실 아까 버드나무에 있는 살리실산은요, 위장장애를 많이 일으킨대요. 그래서 그것을 없애서 약간 바꾼 아스피린이 지금도 많이 쓰이죠. 특히 이제 심장병이나 우리 그 혈관을 막는 혈전을 막는 치료제로서 아스피린을 많이들 복용하고 계세요.
뿐만 아니라 정말 강력한 진통제인 모르핀, 우리 그 아편전쟁의 원인이 된 거죠. 몰핀이 바로 양귀비에서 비롯된 거고요. 페니실린은 잘 아시듯이 여러분 푸른 곰팡이에서 플레밍이 추출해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목의 열매에서 나타나는 택솔은 유방암을 고치는 항암제로도 많이 사용하도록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어쨌건 우리 천연의약품에서 응용해가지고 합성의약품들은 지금도 굉장히 많은 약품들이 생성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의약품들을 지나서 이제 조금 병에 우리가 이제 걸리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물리적 진단 장치를 우리가 하게 되지요. 자, 이 물리적 진단 장치는 여기에 보시면 청진기, 혈압계, 내시경, 초음파 진단기, 그 다음에 CT, MRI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이거 말고도 요즘엔 PET 촬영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요. 우리 대표적인 CT와 MRI 같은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청진기나 혈압계, 내시경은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어떤 것이 아실 거예요. 자, CT는 X선을 이용해서 우리 몸을 단층 촬영을 합니다. 컴퓨터 단층 촬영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촬영 시간도 짧고 뼈가 하얗게 보이면서 정밀하게 우리가 질병을 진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 내장기관에 암 같은 게 생겼을 땐 CT 촬영을 많이 하죠. 저도 뭐 한두 번 해봤어요. 여기 뭐 염증이 있다 그래가지고 CT 촬영을 했는데 뭐 아무튼 이 X선을 이용해서 뼈나 뇌출혈 같이 우리 내장기관에 있는 뭐 여러 가지 그 특히 뼈 같은 단단한 조직을 우리가 보기 위해서 우리가 CT를 촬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X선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임산부라든지 좀 이제 뭐라 그래, 암 발병률이 높은 사람들은 좀 꺼려하는 게 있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MRI예요. MRI는 우리 몸속에 있는 물속의 수소 전자가 자기장과 고주파로 이렇게 영향을 받게 되면 이렇게 들떠서 튀어 오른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움직임을 이제 컴퓨터 영상화 시켜서 독특한 영상이 보이게 되면 거기에 질병 질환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그런 이제 그 장치라고 할 수가 있어요. 부드러운 조직, 특히 이제 뭐 우리 허리 아플 때 디스크 같은 거 촬영할 때, 그 다음에 근육이라든지 신경 조직 같은 걸 촬영할 때 많이 쓰이고요. 3차원 영상도 가능하지만 한 3, 40분 정도 이상한 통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폐쇄공포증 같은 거 있는 사람들은 MRI를 찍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뼈는 촬영할 수가 없어요. 뼈는 약간 어둡게 보인대요. 요게 차이점이에요. CT는 뼈가 하얗게 보이고 얘네들은 뼈가 어둡게 보이고, 그 다음에 얘는 부드러운 조직, 얘는 좀 단단한 조직을 알아보기 위해서 촬영한다. 자, 차이점 기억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물리적 진단 장치로 할 수 없을 때 또는 간단하게 뭔가 우리가 질병 여부를 알고자 할 때는 소변 검사나 혈액 검사를 통한 화학적 진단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여러 질병들을 진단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어요. 자, 그러면 최근 사망률 1위, 바로 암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암은 사실 우리가 세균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암도 있긴 해요. 예를 들어서 위암 같은 경우는 헬리코박터라든지, 그 다음에 자궁암 같은 경우는 그 자궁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때문에 자궁경부암도 생긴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암들은 우리 자체의 세포가 잘못돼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먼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비정상적인 세포가 이렇게 자리를 잡게 돼요. 그럼 이제 비정상적인 이런 세포들이 주변을 침범하면서 나는데, 요게 이제 DNA 변형이 일어나면서 자기가 죽어야 할 때와 태어나야 할 때를 모르는 그런 바보 세포인 거죠. 그래서 마구마구마구 증식을 합니다. 그러면 지네들이 영양분을 섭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몸속에 있는 림프관과 혈관에 침범을 하게 돼요. 그래서 림프관이나 혈관 안으로 침범하게 되면서 자신한테 영양소를 공급해줄 혈관을 끌어당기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혈관들이 이렇게 모이게 되면 급속하게 증식을 하고 혈관 속으로 들어가면서 온몸의 다른 곳으로 전이가 되는 이런 양상을 보이는 것이 바로 암세포입니다. 이제 이렇게 전이가 되게 돼서 혈관이 발생하기 전에 이거를 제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자, 그러면 암은 왜 발생을 할까요? 암은 유전적인 요인도 굉장히 큽니다. 최근에 그 안젤리나 졸리가 유방암 양성 반응을 보여가지고 양쪽 유방을 다 절제를 하고 난소암 소견도 보여가지고 난소도 절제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유전적인, 특히 그 안젤리나 졸리는 엄마, 이모, 할머니가 전부 다 유방암으로 돌아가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15%에서 약간 뭐 한 20%까지는 유전적인 요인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부모님들이나 주변에 폐암, 간암 이런 발병률이 조금 높다 싶으면 나도 유전자의 그 원인을 여러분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흡연, 음주, 스트레스 같은 환경적 요인도, 그러니까 이건 한 15에서 20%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 퍼센테이지는 전부 다 환경적 요인이 암 발생, 발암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암에 처음에 걸렸어요. 그럼 이제 우연하게 예를 들어서 뭐 유방암에 여기에 뭐 종양 같은 게 만져졌다. 그럼 이제 우리가 진단 검사를 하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하는 게 바로 영상 진단 검사, 즉 CT나 MRI 같은 촬영이에요. 또는 종양 표지자 검사라고 해서 일명 PET 검사라고 해요. 우리가 일정한 약물을 먹고 이 암세포들은 자신의 특이한 단백질 성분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거기에 들러붙는 여러 약물을 먹게 돼요. 그럼 이제 그 약물이 한 서너 시간 동안 퍼진 다음에 MRI 촬영을 딱 하게 되면, 또는 CT 촬영을 하게 되면 그 부분에 이렇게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아주 정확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가격이 세긴 하지만 정밀한 검사를 위해서는 이렇게 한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이제 확실하게 이 사람이 무슨 암이 진단이 되면은 그곳에 주사기를 넣어서 조직 검사를 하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유방암 환자들, 유방암 내력이 있는 집안은 유전자 검사도 하면서 자신이 유전자를 갖고 있는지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암의 진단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하고요. 이제 암의 치료법 같은 경우는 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수술요법이죠. 근데 수술로서도 단순하게 제거가 안 된 이런 식의 전이 양상이 보인다. 그러면 방사선을 치료로 해서 이제 몸에 남아있는 암세포들을 죽이고요. 너무 암세포가 커서 절제하기가 힘들다. 그럴 때는 방사선으로 암세포를 줄인 다음에 요즘에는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항암제 맞죠? 우리 머리카락 다 빠지는 아주 독한 항암제인데 요즘에는 많은 항암제들이 발달을 해서 머리카락 꼭 안 빠져도 좋은 항암제들이 많이 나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암도 좀 있으면은 이게 많이 정복을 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지만 아직까지는 암이 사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하여서 저희가 여기까지 제가 이제 암 치료법, 건강관리, 그다음에 질병의 여러 가지 치료 약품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 상식에 많이 도움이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이제 1번부터는 이제 앞에서 배운 내용을 한꺼번에 문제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문제 1번. 물에 녹지 않으며 다량 섭취하게 되면, 자, 옳지 않은 것 찾는 겁니다. 다량 섭취하게 되면 비만을 일으키는 주된 영양소는 단백질 아니지요. 아니요. 지방이요. 지방은 1g당 9kcal라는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내면서 우리 몸속에 에너지원을 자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물, 비타민, 무기염류는 생리작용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맞죠? 자, 3번. 인체 구성 성분 중 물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은 단백질. 자, 물단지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물단지, 물, 단백질, 지방, 그 다음 무기염류에 해당돼요. 자, 그 다음은 네 번째. 기초대사량은 체온 유지, 호흡, 심장운동 등 기초적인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다. 요게 높으면 높을수록 살이 덜 찐대요. 그래가지고 여자들도 근육량을 높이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면서 똑같이 먹어도 살이 안 찐다고 하죠. 자, 그럼 두 번째. 영양소를 분해하여 세포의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 자, 이것이 생명체의 첫 번째 특징인 물질 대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2번은 정답이 1번이 되게요. 자, 다음. 자, 다음의 설명에 해당하는 영양소는 무엇인가? 아미노산이 기본 단위이다. 자, 요거는 우리 중등에서 참 많이 배웠어요. 1g당 4kcal 에너지 뿐만 아니라 효소의 성분, 우리 몸에 있는 근육 성분, 항체를 이루고 있다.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들 이거 안 먹으면 안 된다. 누구라 그랬어요? 단백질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3번은 2번이 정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 4번. 자, 일일 대사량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일 대사량은 우리가 기본적인 생명활동에 필요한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을 합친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두 번째, 탄수화물뿐만이 아니라 뭐죠?
탄수화물만으로 나오는 대사량은 아니에요. 우리 탄수화물만 먹고 살진 않잖아요. 배가 고파요. 탄수화물이 떨어졌어요. 그럼 몸속에 지방 빼다 써요. 자, 잠깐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아프리카에 가면은 그 어린아이들이 못 먹어가지고 배가 이렇게 볼록 나온 거 보시죠? 자, 이거는 어떻게 생긴 현상이냐면은 우리가 몸속에 탄수화물이 있으면 제일 먼저 탄수화물을 빼다 씁니다. 에너지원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탄수화물이 다 떨어지게 되면 피하 지방을 사용하기 시작한대요. 근데 이제 아프리카 아이들은 몇 날 며칠이고 먹지를 못하니까 지방도 몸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 내장기관에 단백질을 빼다 쓴대요. 그러면 내장기관에 단백질을 빼다 쓰면 내장기관이 얇아지고 작아지겠죠. 그래서 그 작아진 공간을 물이 채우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가 이렇게 볼록 나오는 거래요. 불쌍하죠, 굉장히. 자, 그래서 2번 틀렸어요. 자, 그 다음 3번 활동 대사량만이 1일 대사량이면 안 되겠지요. 지방에서 아니고요. 탄수화물에서 주로 만들어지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1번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1일 대사량은 우리가 탄수화물뿐만이 아니라 지방 단백질을 골고루 사용하게 돼요. 탄수화물 사용 못하면 지방으로 대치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4번의 답은 1번. 자, 다음. 자, 에너지 소비량이 에너지 섭취량보다 크면 무엇이 감소? 에너지 소비량이 에너지 섭취량보다 크면, 소비량보다 에너지 섭취량이 크면 무엇이 증가? 여러분, 여자분들 가장 관심 있는 거죠? 체중. 체중이 이제 증가해서 비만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 에너지 섭취량이 그대로 있고 소비량이 점점점 줄어든대요. 그러니까 기초대사량이 줄어드는 거죠. 뭐 5%씩 줄어든대나? 그래서 식사량도 같이 줄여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기초대사량을 줄이려면, 아니, 늘리려면 근육을 늘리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자, 그 다음 6번. 소비하고 남은 영양소는 주로 어떤 형태로 저장되는가? 불행히도 우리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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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려로 하는 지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7번 문제. 에너지원으로 쓰이지는 않지만 몸을 구성하고 생리작용을 조절하는 데 쓰이는 영양소는, 자, 요 설명이 바로 부영양소에 대한 설명이네요. 자, 부영양소는 바로 여기에 무기염류 하나밖에 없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은 우리 주영양소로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번 정답 2번이 될게요. 자, 8번. 바이러스에 대한 것 중 옳은 것은, 자, 바이러스는요, 핵산과 단백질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우리 몸 밖에, 숙주 밖에 있을 때는 그냥 핵산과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그러니까 무생물이에요. 그러나 우리 숙주 안으로 들어오면은 세포 안에 기생을 하면서 자신의 핵산을 세포 속으로 집어넣어요. 그래가지고 무한정으로 증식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바이러스 1번이 정답인데요. 나머지 한번 볼게요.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이분법을 통해 개체수, 이거는 세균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흙이나 공기에서도 살아있는 애들도 세균에 대한 얘기고요. 몸 밖으로 있으면 우리가 죽은 애 무생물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항생제에 의해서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백신이나 면역력을 강화하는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8번의 정답 1번. 다음 9번. 특정 항체가 그 항체를 만들어지게 한 항원하고만 반응하는 특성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항원, 항체 특이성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9번은 2번인데요. 이거는 항원, 항체의 특이성이라고 하기도 한다라는 거 메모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특정 항체, 예를 들어서 A라는 감기 바이러스가 있으면 얘는 A를 죽이는 이러한 모양에서만 죽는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A-라는 애가 오면 얘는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다른 항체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매년 감기에 걸리더라도 그 감기에 또 걸리고 또 걸리고, 이게 바이러스가 변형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독감 예방주사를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독감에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다른 바이러스가 오게 되면. 자, 10번. 우리의 인체가 특정 항원에 대한 기억세포의 형성으로 동일한 항원이 침입했을 때 같은 병에 다시 걸리지 않게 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자, 10번은요. 이것을 우리가 면역이라고 하죠. 면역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 면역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백신을 맞는 것이 바로 2차 면역 반응을 유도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10번은 4번 면역이라고 합니다. 자, 11번. 원수에 함유된 흙, 모래 및 각종 이물질을 가라앉히고 부유물을 제거하는 시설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자, 가라앉힌다. 흙, 모래니까요. 모래 사자를 써서 침사지라고 해요. 침사지. 침사지 다음에 좀 더 미세한 그 것들을 가라앉히는 게 침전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11번은 4번입니다. 자, 12번. 동물성 또는 식물성 지방에 수산화칼륨 또는 수산화나트륨 가성소다라고 했죠? 이것을 가열하여 만들어 세탁에 이용하는 물질, 바로 비누, 소프, 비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자, 그래서 이 비누는 수산화 나트륨과 같은 친수성 물질과 동물성과 식물성 유지, 그 지방에 의한 소수성 물질이 같이 있기 때문에 친유성기라고 하기도 해요. 있기 때문에 물은 친수성기와 친유성기를 함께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3번은 물과 친한 친수성기, 그 다음에 기름과 친한 소수성기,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그 성냥개비 모양 기억하세요. 이쪽이 소수성, 이쪽이 친수성. 자, 그 다음 14번. 자, 수돗물의 소독에 대한 것 중 옳은 것은, 자, 수돗물 소독은 이제 오존 소독과 염소 소독을 제가 그 예로 들어드렸는데요. 오존 소독의 장점은 굉장히 강력한 살균 효과로 우리 몸에 그 발암물질 없이 소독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지만 비용이 비싸다고 했어요. 그래서 1번은 틀렸고요.
염소 소독은 비용도 저렴하지만 이게 물속에 잔류하면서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이제 단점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염소 소독의 장점이 더 많기 때문에 오존보다는 염소 소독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염소 소독은 소독 효과도 뛰어나지만 잔류하는 기간이 길어요. 그래서 그 정수장에서 우리 집까지 올 수 있는 그 오염, 2차 오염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게 되죠. 그래서 4번은 틀렸어요. 자, 그래서 14번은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5번. 다음은 과학적 건강진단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를 찾는 겁니다. 자, X선은 가시광선보다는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자주 쐬게 되면은 암을 발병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 그 임산부들은 X선 촬영을 좀 꺼려하는 게 있죠. 그래서 이거는 맞는 거예요. 옳지 않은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MRI는 수소 원자의 양성자가 아니라 사실은 전자입니다. 전자가 자기장의 영향을 받아 상태가 바뀌는 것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15번에 2번입니다. 자, 3번. 몸속 내장기관의 상태나 혈관 안쪽 상태를 알고 싶을 때는 우리가 내시경 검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종양도 떼어내고 상당히 자세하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4번. CT는 X선을 이용한 검사법이죠. 그래서 요거는 다 맞는 이야기. 그 다음에 2번이 그래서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16번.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화학적 진단 방법입니다. 여러분, 화학적 진단 방법은 소변 검사나 혈액 검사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16번은 소변 검사가 될 거예요. 요거 낚이지 마세요. 혈압 검사 아니에요. 화학적 진단 방법이기 때문에 소변 검사나 혈액 검사를 찾으셔야 됩니다. 자, 17번에 자, 그럼 MRI와 CT의 장단점에 대해 옳지 않은 것을 볼게요. CT는 X선을 이용한 물리적 진단 장치다. 맞죠? 이거는? 그래서 X선을 이용하기 때문에 약간의 그 이제 피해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임산부들은 꺼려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2번. MRI는 시간이 오래 걸리나 X선에 노출된 위험이 없고 내장기와 같은 부드러운 조직 검사에 이용된다. 예, 맞는 말이죠. 자, CT는 3차원 영상이 가능. 아직까지 CT는 3차원 영상은 조금 힘들어요. 3차원 영상으로 찍는 CT가 새로 도입이 됐다고 하기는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CT는 컴퓨터 단층 촬영이기 때문에 3차원 영상까지는 조금 힘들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17번은 3번이 정답입니다. 자, MRI는 뼈가 어둡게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CT는 뼈가 희게 보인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 18번. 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모든 종양을 암이라고 한다. 자, 암은요, 여러분 주변에 암 진단을 받은 분이 계시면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암은 양성 종양이 아니라 음성으로 나온 것 중에서 악성 종양을 우리가 암이라고 해요. 그래서 양성 종양은 그냥 단순하게 종양이 이렇게 막으로 쌓여서 딱 제거하면 없어지는 애들을 양성 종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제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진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1번은 일단 18번에 1번이 정답 틀렸네요. 나머지 한번 볼게요. 암세포는 주변에 있는 혈관이나 림프관으로 유입되어 신체의 다른 부위로 전이되기 때문에 이게 무서운 거죠.
자, 3번. 암세포는 세포 분열 조절 기능에 이상이 생겨 세포 분열을 계속하는 아주 바보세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양소가 계속해서 영양분이 필요한 거죠. 자, 4번. 암 억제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일어나면 정상세포가 암세포가 될 수 있어요. 이게 사람마다 암 억제 유전자를 다 갖고 있다는데요. 우리가 여러 가지 스트레스 요인이나 발암 물질에 의해서 요 기능이 약화가 되게 되면은 암 발생 확률이 커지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18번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자, 암 치료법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암 치료법 제일 첫 번째는 사실 수술 치료가 가장 먼저죠, 사실은. 근데 이제 수술로 치료할 수 없을 때는 방사선 요법 또는 전이된 암을 이용해서 방사선 요법을 쓰고요. 초기에 발견되면 완치 가능합니다. 그 다음 여러 가지 치료를 병행하면서 암 치료에 대한 확률을 좀 더 높이게 되죠. 그래서 19번은 한번 볼게요. 1번. 치료를 위한 방법으로 수술요법은 전이된 암에도 효과적인 방법이다. 자, 암 치료의 수술, 이 전이된 암에서는 약간 조금 꺼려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전이가 되면은 약간 전이된 부분은 방사선 치료로 암세포를 없애고 가장 근본적인 것만 수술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19번은 1번은 좀 틀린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2번. 전이된 암을 방사선 요법으로 치료할 수 없다. 이거는 아니죠. 전이된 암 방사선 요법으로 치료 많이 해요. 그 다음 완치 가능하다. 맞습니다. 여러 가지 치료를 병행할 수 있어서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다 병행하면서 치료를 하셔서 암을 낫으려고 많이들 애를 씁니다. 자, 그 다음 20번. 다음에 설명하는 암의 치료 방법은 무엇인지 쓰시오. 자, 정상세포보다 빠르게 분열하는 암세포의 특징을 이용한 것이다. 분열하는 세포의 DNA나 세포 소기관을 표적으로 한다. 자, 정상세포 중 빠르게 분열하는 세포도 표적이 될 수 있다. 부작용으로 머리가 빠지거나 구토가 난다. 자, 마지막에 여러분 힌트를 얻으셨을 거예요. 항암 화학요법이죠. 이게 그러니까 이제 세포보다 빠르게 분열을 함으로써 얘네들의 그 속도를 늦추면 얘네들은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의 속도를 늦추면서 걔네들을 없애버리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세포 세 번째 때문에 우리 머리카락 세포나 손톱이나 발톱 세포 같은 건 상당히 빠르게 분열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항암 화학요법의 부작용으로 많이들 이제 겪고 계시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건강관리, 인류의 건강과 과학기술 모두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 자, 여러분께 이제 건강관리나 이런 것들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 딱 덮어버리지 마시고 문제와 답들 복습하시면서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